네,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 저는 지금 미국 애틀란타에 있는 어, 시민인권센터라는 곳을 방문을 했습니다. 어, 여기는 마틴 루터킹 목사님께서 어, 인권운동을 했던 자료가 어, 잘 정리되어 있는데요. 북한에 적용할 수 있는 어, 인권과 또 시민적 권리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 아주 의미 있는 어, 전시가 있는데, 이 역사적으로 그 독재자의 이 사진들을 지금 이렇게 어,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아돌프 히틀러부터 어, 중국의 어, 마오, 그리고 이 스탈린까지 어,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유독 관심을 끄는 거는 당연히 김정은입니다. 지금 여기에 이 김정은과 관련된 어, 자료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뭐 남아있는 독재 국가라고 봐야 할 것 같은데, 어, 김정은 노스 코리아라고 분명히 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 어, 집권을 하는 걸로 나와 있는데, 어, 지금 여기에 어, 이렇게 김정은이 어, 전시가 되어 있고, 어, 제가 여기에서 어, 가장 또 관심을 어, 끌었던 것, 또 주목할 만한 것이 바로 이 세계 지도입니다. 이 지도에 보면 그 민주주의에 대한 이 지표, 지수를 어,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데, 지금 전 세계 지도에서 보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지금 어, 민주화가 되지 않은 국가들입니다. 그리고 어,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어, 민주주의가 된 국가들이죠. 어, 이게 Political Freedom이라고 되어 있는 제목의 어, 지도인데, 자, 한국은 당연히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나 북한은 어, 노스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이 북한은 빨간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중국과 러시아 역시 빨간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그 가운데 지금 몽골이 어, 민주국가이기 때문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어, 되어 있습니다. 확연히 봐도 이 미국, 캐나다, 미주 지역과 이 아시아 지역의 색깔이 어, 선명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어, 있습니다. 자, 여기 정말 저는 이 지도를 보면서 한국이 너무 자랑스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어, 빨간색으로 다 어, 표시가 되어 있는 대부분의 아시아 국가들에서 어, 자유민주주의를 이루었고, 거기에 지금 북한과 어, 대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저 북한 땅이 이제 민주화가 되어서 노란색으로 바뀌어지면 어, 저 한반도가 이 중국과 러시아를 지나서 유럽까지, 그렇게 어, 아프리카 대륙까지 어, 이렇게 민주주의를 또 인권을 어, 이룰 수 있는 그런 어, 나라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North Korea, South Korea로 나눠져 있는 이 세계 지도를 보는 마음은 어, 편하지가 않은데요. 자, 여기에서 또 하나 아주 중요하게 제가 어, 봤던 것이 바로 이 테크놀로지 기술입니다. 이 디지털 때문에 지금 세계가 양분되고 있다, 이런 어, 의미인데, 저는 오히려 어, 이런 그 디지털로 인해서 앞으로 북한의 변화를 우리가 추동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어, 듭니다. 북한이 지금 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고, 무엇보다 어, 우리가 그 외부 정보를 지금 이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북한에 어, 전해준다면 북한 주민들이 어, 깨어날 수 있는 어, 그러한 역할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디지털 기술이 자유를 더 그 촉진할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 어, 저는 어, 북한에 꼭 적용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또 하나 너무 의미가 어, 있는 게요. 지금 이 센터 바깥으로 보이는 것이 코카콜라 본사 어, 건물입니다. 이 World of Coca-Cola라고 지금 이 박물관처럼 코카콜라 박물관이 있는 거죠. 어, 마치 이게 지금 철창으로 보이는데 이 인권센터 바깥에 지금 보이는 곳이 어, 코카콜라 박물관입니다. 이십 달러를 내고 들어가서 어, 정말 자본주의 최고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코카콜라에 대한 문화를 어, 체험할 수 있는 곳인데, 어, 마치 저는 이게 그 이 철창으로 어, 지금 해석이 됩니다. 이 철창을 넘어서면 어, 저렇게 자본주의 상징을 어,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건데, 어, 정말 북한이 이렇게 저 철창을 넘어와서 어, 자본주의로 들어올 수 있는 어, 그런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저기 멀리에 지금 씨엔엔이 어, 보이고 있죠. 건물이 어, 씨엔엔 건물인데 이곳 애틀란타가 어, 코카콜라 본사 그리고 씨엔엔 본사가 있는 어, 장소인데 아주 중요한 장소에 인권센터가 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정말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했던 어, 많은 역사들의 어, 자료들을 지금 전시를 해 두었는데, 어, 북한이 이렇게 민주화, 인권 어, 이런 것들이 어, 이루어져서 저렇게 철창 밖으로 어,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